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어, 십이월 육일 현역 군인으로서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시간과 장소에서 언론과 인터뷰를 했죠.
예, 아, 예, 했습니다.
기억 안 나십니까?
기억납니다.
김병주 의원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어, 사령관은 그 현역 군인들이 인터뷰를 외부에 할 때 상급부대 사전 승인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죠.
예, 앞에 부분을 제가 정확하게 못 들었습니다.
외부와 인터뷰를, 언론 인터뷰를 할 때 상급부대의 사전 승인이 필요하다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몰랐어요?
예.
알았죠. 누가 먼저 연락을 했습니까? 인터뷰하자고.
유튜브 하자고 누가 먼저 얘기하는 것보다 당일날 민주당에서 항의 방문을 내려온다 그래서
누가 전화를 했냐고요? 전화를 누가 했냐고. 사령관하고 통화를 했을 거 아닙니까? 어쨌든.
항의 방문 내려온다는 사실 확인을 제가 먼저 듣고서 내려간 겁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시간이 어떻게 돼요?
십이월 육일 오전인데 제가 시간은 정확하게 몇 시인지까지 모르겠습니다. 오전은 맞습니다.
그 전에 통화한 적이 없습니까?
그 전이라면 어느 때를 말해야 돼. 십이월 육일 날 오전에 통화한 건 제가 맞습니다.
누구랑 통화했습니까? 시간 끌지 마시고요.
그, 그거는, 그거는 김병주 의원하고 통화, 통화했습니다.
그렇죠?
예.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았어요?
항의 방문 내려온다는 사항 확인했습니다.
김병주 의원하고 특전사령관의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그건 예전에 그
지상구성군 사령관을 김병주 의원이 할 때 작전 차장을 했죠. 그러지 않아요?
밑에 참모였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예.
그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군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주무 참모로서 역할을 하죠. 피피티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걸 묻는 이유가 십이월 육일 날 유튜브에 출연해가지고 특전사령관께서 하시는 이야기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누가 기지를 조종했냐?
김병주 의원이 상급부대로부터 중간중간에 장관이나 계엄사령관 지침을 받는 게 있나라고 했을 때 사령관은 뭐라고 답했죠? 기억나십니까? 그거 나온 그대로죠? 그대로 녹취했습니다. 다음, 다음 장 넘겨주세요.
말씀하시면 제가 말씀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니, 다음, 그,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해. 이야기가 있고 나서 박선원 의원이 의원을 끌어내라는 의미냐, 김병주 의원이 의원들을요 할 때 내 하면서 결국은 김병주 의원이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라고 하는데 동의를 합니다. 맞죠? 최초의 한 말하고 바로 몇 초 사이에 지금 바뀌는 겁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되게 궁금했어요. 사령관은 십이월 오일 날 야간 늦은 시간 열두 시경에 예하 모 지휘관과 통한 적이 있죠. 기억납니까?
말씀 다 하시면 제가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 직원하고 하면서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내일 육 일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다. 부하들이 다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울면서 한 적이 있습니까? 그것도 기억이 안 납니까?
십이월 오일 날 제가 그때 당시에 그 부하들하고 얘기했던 적이 그 사항들이 있었는데 특단의 조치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그와 연관된 건 아니었습니다.
증언을 하셨습니다. 지금 허위 사실을 이야기했을 때 책임을 지셔야 돼요.
예, 말씀하시죠.
특단의 조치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말씀 다 드리겠습니다.
그 특단의 조치가 뭘 의미하는 겁니까?
끝나고 다 말씀드리고 제가 답변 기회를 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육 일 날 무슨 일이 있었어요? 김병주 의원과 박선원 의원이 와서 지금 인터뷰한 거죠? 특단의 조치가 그와 관계가 있습니까? 그 외에 다른 무슨 특단의 조치가 있었죠? 육 일 날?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오일날 제가 느꼈던 것은 오일날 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으로
아니, 내가 지금 묻는 말에 답을 하셔야죠. 특단의 조치가 뭐였냐고 얘기를 내가 묻잖아요.
앞에 부분을 설명드려야 이해가 됩니다. 저한테 전화가 와서 비화폰은 녹음이 안 되니까 당당하게 가라 라고 얘기해서 그 말의 의미를 저는 진실을 감추고 하고 있는 내용들을 입을 닫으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고민에 이 상황이 그렇게 갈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했던 사실들을 진실대로 다 밝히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내용이 이 워딩,
그 말을 마음을 먹고도 최초의 김병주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인원들, 요원들 빼내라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씀들 저한테 설명할 시간을 주십시오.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마지막에 맞추고 난 다음에 시간을 주겠습니다. 제가 물어야 될 게 좀 있어서. 십이월 십일 날 오전 회의가 끝나고 나서 점심을 누구랑 먹었습니까?
점심은
칠공칠 단장하고 같이 수행원들 먹었죠?
예, 딱 내려가서
먹고 나서 휴식을 어디 가서 취했어요? 누가 마련해주는 휴식 장소에서 쉬었습니까?
삼 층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삼 층 회의실 어디 들어가서 예,
가서 쉬었어요? 쉴 수 있었습니까?
쉴 수 있다는 게 무슨 의미십니까?
그 자리에 쉴 수 없었죠. 제가 다 파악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대화는 있었습니다.
대화가 있었는 정도가 아니잖아요. 그거 누가 들어왔어요, 거기에?
말씀하시죠.
내가 이야기해 줄까요?
말씀하시죠.
민주당에 전문위원이 들어오고 의원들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게 이것과 무슨 상관입니까? 저는 분명히,
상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묻는 겁니다.
저는 분명히 그때도 십이월 십일도 말씀드렸듯이 제 그때 당시에 박 의원님께서 말씀하셔서
그 누가 들어왔어요? 그 방에 누가 들어왔었냐고요? 조용하세요? 누가 들어왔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제 의지대로 말씀드렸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누구의 사주를 받거나 누구의 요구로 답변한 사항 분명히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조사에서도
거기에 누가 들어왔냐고 내가 묻는 말에만 답하세요. 무슨 말이 오고 갔어요? 저한테 제보한 사람이라면은 사령관이 회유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동의 안 하겠죠?
절대 그런 적 없습니다. 제 의지대로
다음 슬라이드 올리세요. 기억납니까?
네.
저것도 분명히 제가 제 의지대로 말씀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박범계 의원과 면담을 진행했죠.
그 오전에,
박범계 의원이 요구한 게 뭡니까?
오전에 말 제가 두 번 대통령 이 차 통화 관련했을 때 제가 말
두 가지 요구를 하잖아요. 하나는 녹취하겠다. 두 번째 제이티비씨 방송 촬영하겠다. 기억 안 납니까? 그러면서 이야기한 게 공익 신고자로 추천해주겠다는 이야기 있었어 없었어요?
말씀하십시오.
아, 있었어 없었어요? yes, no를 이야기하라니까. 그래서 불러주는 대로 다 썼지요. 서명도 했지요. 박범계 의원도 추천인으로 서명했지요. 칠공칠 단장한테도 이거 나쁜 거 아니니까 너도 하라 그래가지고 건의한 기억납니까? 나요 안 나요?
제가 칠공칠 대장한테 건의했다고 말씀하신 겁니까?
권유했다고요. 권유.
아니요. 저한테 좀 답변을 좀 시간을 주십시오.
네. 말씀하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김병주 의원 유튜브 내용이나 박범계 의원께서 얘기했던 내용들 제가 제 스스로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고 제 스스로 판단해서 한 내용이 분명히 맞습니다. 두 번째는 요원과 의원의 문제를 말씀하시는데 요원의 문제는 십이월 사일 공한 시부터 공구 시 사이에 있었던 칠공칠 특임단 요원이 본관에 들어갔던 인원들을 밖으로 빼내라는 사실이 정확히 맞습니다. 두 번째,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하는 부분들은 십이월 사일 공공 시 이십 분부터 공공 시 삼십오 분 사이에 있었던 대통령과 전 김용현 전 장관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이 두 가지 사실도 맞습니다. 근데 당일 유튜브 당시에 얘기할 때는 제가 앞서서 그 칠공칠 특임단장과 그 칠공칠 작전요원들을 빼내라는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끝마, 끝마무리에 바로 김병주 의원께서 그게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거죠라고 되물으셔서 그 앞에 그 부분이 있습니다.
자, 잠깐,
제 말씀 들어주십시오.
네, 잠깐, 네, 예, 말씀하세요.
그 말씀을 이어서 저한테 물어보셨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사실이 맞기 때문에 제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또 말씀하시는 게 그 말씀이 대통령님께서 요원을 끌어내렸다고 저한테 예전에 언론도 봤는데 그것도 명백히 그것은 지난번에 대통령께서 이 차 통화 말씀하신 분명히 사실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말씀하실 때 당시의 상황이 칠공칠 특임단 그 작전 요원들이 본관 정문 밖에서 대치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공간 안에는 아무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요원을 빼내라는 게
청문회를 하면서 증인이 가장 많이 출석을 하고 말씀도 가장 많이 하세요. 어, 그런데 그 증언이라는 거는 사실관계에 대해서 본인이 경험한 것을 맞다 아니다 확인을 하는 것이지 본인의 입장에서 그때의 사실관계를 자꾸 해석하려고 하니까 말씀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로 신뢰는 안 갑니다. 제가 몇 가지만 좀 확인을 해볼게요. 이 간단한 사실관계도 하도 진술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뭐가 맞는지를 모르겠어요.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계엄 당일날 대통령과 통화는, 직접 통화는 두 번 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십삼 시 사십오 분경에 한 번 했고 공공 시 이십 분경에 한 번 했다.
예, 그렇게 두 번 통화했던 것
예, 공공 시 이십 분경에는 의결 정족수가 아직 안 된 것 같으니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십삼 시 사십오 분경에 대통령과 통화했다는 했, 했을 때는 무슨 말씀을 들으셨어요?
그때는 국회 이동 상황을 확인하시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동 상황 어떻게 확인했습니까?
비화폰으로 전화하셔서 그 국회 이동하는 상황이 어떻게 좀 되냐고 물어보셔서 국회 이동 중이다 이렇게 그 말씀드렸었습니다.
그것만 하고 전화를 끄는 거예요?
예, 그때는 그 정도 하고 그냥 알았다고 말씀하시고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그 다른 의원님들 그 질의 중에 전에 그 김병주 의원님하고 박선원 의원님하고 유튜브 인터뷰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거기에서 뭐 본인이 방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둘 다 맞다는 취지를 말씀하셨어요. 요원을 빼내라고 한 말도 본인이 한 게 맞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취지도 맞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요원과 국회의원이 뭐 헷갈려가지고 말한 게 아니고 칠공칠 작전 요원 등 투입되어 있는 요원을 빼내라 하는 것도 이야기 본인이 들은 거 맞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한 것도 맞고, 둘 다 맞다는 취지 아닙니까?
국회 칠공칠 작전요원하는 것은 공한 시부터 공구 시 사이에
둘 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둘 다 이야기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 근무 중지하고 철수하라고 한 상황실 맞습니다.
맞죠?
예,
그런데 그 작전 요원을 빼내라고 한 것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한테 들었다는 이야기인 거죠? 맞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면요.
김용현 전 장관한테 들은 것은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들었지,
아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그게 헷갈려서 뭐 말을 한 게 아니고 본인이 처음에 요원을 빼내라고 하는 지시도 본인이 받은 게 맞습니다. 맞고 그 다음에 김병주 의원께서 국회의원도 끌어내라 하니까 아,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말한 게 맞습니다. 그 둘 다 맞다는 거 아니에요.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사람은 맞는데 그 두 가지 팩트가 맞다고 말씀드린 것이지 요원을 끌,
그러니까 둘 다 맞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그거를 김용현 전 장관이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요원을 빼내라고 한 것은 누구한테 들은 이야기예요?
그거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건 제 판단해서 공안시 공구분에 그 철수시킨 겁니다.
아, 그게 무슨 말입니까? 방금 본인이 진술하실 때는 요원을 빼내라고 하는 것도 본인이 들은 이야기가 맞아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한 것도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 맞다. 다른 김병주 의원이나 박선원 의원이 그렇게 하는 말한 것에 대해서 본인이 헷갈려서 말한 게 아니고 둘 다 맞다 그랬다, 그랬잖아요.
두 가지 다 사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가지 다 지시를 받은 게 아니고 두 가지 다 사실이 맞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예. 그럼 요원 빼내라는 말은 누구한테 들은 이야기가 아니고 본인이 뭐 지어낸 이야기입니까?
제가 지어낸 것이 아니고 공안시 십이월 사일 공안시 공일 분부터 공안시 공구 분 사이에 임무를 중지하고 그 인원들을 빼내면서 철수하라는 이 상황에 대한 그 부분이 맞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그럼 그거는 본인,
제가 본인, 제가, 제가 판단해서 국방부 장관하고 지난해 거기 공산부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 임무 중지하고 철수시키겠다. 그 사실을 인정하는 거지 그 지시를 받았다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을 그 김병주 의원하고 박선원 의원하고 두 분하고 이야기할 때는 왜 그 말을 꺼낸 거예요? 요원을 빼내라 이 말을 했다고 본인이 한 것을?
그 말을 앞에 유튜브 전체 보면 그 앞쪽 부분에 제가 칠공칠 특임단장하고 그 국회 그 회관 본관에 들어갔던 인원들을 임무 중지하고 철수하는 이 부분들을 빼내라는 얘기들을 제가 앞에 하고 있었는데, 바로 이어서 김병주 의원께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이 그 말씀도 팩트고 밑에 것도 팩트이기 때문에 제가 국회의원 끌어내는 말씀이 맞다라고 말씀을 했고 밑에 걸 얘기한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예, 다른 질의에서 그 박범계 의원과 같이 앉아있는 장면이 나왔는데 이때 박범계 의원으로부터 공익신고자로 해주겠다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그걸 제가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 부분들을 말씀하셔서 그것, 그건 맞습니다.
아, 있습니까? 없습니까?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티비씨와 인터뷰 추천, 주선하겠다 이 말도 들은 거 맞습니까? 제이티비씨나 언론과 인터뷰 주선하겠다 사실대로 이야기해달라 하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예.
박범계 의원한테?
그때 제가 그 기자가 제이티비씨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게 기자하고 이런 부분들은 그때 현장에 같이 있었던 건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그 대통령과 통화한 그 시간 전에 계엄 당일날 이십이 시 이십팔 분경에 그 김용현 장관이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소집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 수방사령관과 특전사령관만 연결된 상태에서 국방장관한테 무슨 지시받은 사실이 있었습니까?
예. 그것은 화상회의로 쭉 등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비화폰으로 수방사령관한테 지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저한테 비화폰으로 전화 걸으셔서 지시하셨습니다.
네, 화상회의. 예. 그럼 화상회의가 띄어진 상태인데 화상회의상으로 지시한 것은 아니고 그냥 비화폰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화상회의에서 등장된 상태에서 지시를 비화폰으로 하겠다 그러셔서 저도 비화폰으로 받고 그 다음에 나가서 임무 수행해도 좋다 그렇게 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예. 그러면 화상회의가 열린 건 아니네, 그죠, 그날?
아닙니다. 화상회의는 열려 있었습니다.
열려 있었어요? 본인이 그걸 어떻게 알아? 과연 열려 있었다는 것을?
앉아 있어서 제가 화면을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날 현장 검증 갔더니 그날 그 같이 있었던 다른 군 관계자들이 뭐라 하냐 하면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하려고 화상회의 연결하라 했는데 연결이 안 돼가지고 수방사령관과 특전사령관만 두 명만 연결이 됐다. 그래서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하지를 못했다. 이렇게 다들 확인했단 말이에요. 근데 본인은 그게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라고 알고 있는 겁니까?
제가 그때 앉아서
지금, 지금 백의원한테 질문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이야기해보세요. 어, 뭐가
그때 당시, 그때 당시에 화상회의 한다고 거기에 그 제가 그, 그 제가 사령관 앉는 위치에 분명히 앉아 있었고 그때 화상이 연결해서 일부는 전체가 다 나왔는지 제가 솔직히 기억 잘 못하겠는데 화상의 일부가 있었고 그러면서 지시는 저 김용현 전 장관이 비화폰으로 하겠다 그래서 수방사령관 통화하는 거 제가 받고 그 다음에 저한테 지시를 하셔서 그 다음에 비화폰 끝나고 나서 나가서 조치해도 좋으니까 나가도 좋다 이렇게 해서 저는 그
계엄한테 개별적으로 비화폰으로 업무 지시하는 것 외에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전군 주요 지휘관한테 지시한 사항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 뒷거는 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기억이 없습니다. 뒤에 거는 나가도 김용현 전 장관이 이제 나 나가서 임무 수행해도 좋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빠져나왔기 때문에 그 뒤에 장, 장관이 어떤 내용을 막 지시했는지는 제가 그동안 듣지 못했습니다.
마무리해 주시죠.